반갑습니다. 한강은 멀다의 현유하입니다. 우리는 추격 대신 구간을, 감정 대신 규칙을 선택합니다. 틀어놓기만 해도 시장의 방향과 해야 할 일 한 가지를 가져가실 수 있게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흔들리는 시세창 앞에서 마음이 먼저 흔들리지 않도록 뉴스와 군중 심리를 어떻게 거르고 볼지, 그리고 자산시장 전체를 관통하는 흐름을 어떻게 읽을지를 차분히 정리하겠습니다. 시황이 요동칠수록 사람의 시선은 하루와 이틀에 갇히기 쉽습니다. 그러나 결론은 대개 더 먼 곳에 있습니다. 시세의 미세한 진동보다 정책의 핸들을, 기사 제목보다 자본의 이동을, 단발성 루머보다 규칙을 먼저 보아야 합니다. 이 원칙만 지켜도 불필요한 매매는 줄고 체력은 오래 갑니다. 먼저 관점부터 정리합니다. 정보의 바다는 넓고 그중 진실의 섬은 작습니다. 표면의 파도는 자주 과장되고 방향을 바꾸는 것은 대개 해류입니다. 저는 뉴스를 고를 때도 차트를 볼 때도 하나의 문장으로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오늘의 변동이 내 계획을 바꿀 만큼 근본적인가? 대부분의 날에는 답이 아니오입니다. 그래서 흥분하지 않고 당황하지 않습니다. 계획을 바꿔야 하는 날은 생각보다 드뭅니다. 정책이 바뀌거나 규제가 바뀌거나 자금 경로가 제도권으로 재배치되는 날입니다. 그 외에는 계획을 실행하는 날입니다. 시장에는 늘 사진 한 장으로 설명 가능한 장면이 있습니다. 계절의 사진입니다. 봄처럼 자금이 풀릴 때, 여름처럼 과열될 때, 가을처럼 옥석을 가를 때, 겨울처럼 조용히 체력을 비축할 때가 번갈아 옵니다. 우리는 계절을 바꾸지 못합니다. 대신 계절에 맞는 옷을 준비할 수는 있습니다. 봄에 우산이 필요할 때가 있고 가을에 얇은 외투가 필요한 때가 있습니다. 자산시장도 같습니다. 현금을 어둠 속에 손전등처럼 남겨두고 분할을 계단처럼 깔아두고 리밸런싱을 습관처럼 정해두면 계절이 바뀌어도 길을 잃지 않습니다. 군중심리에 휩쓸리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눈앞의 가격이 마음을 지배하기 때문입니다. 상승률 몇 퍼센트가 화면 위에서 깜빡일 때 머릿속의 원칙은 쉽게 휘발됩니다. 그러나 수익률은 감정의 빠르기가 아니라 규칙의 꾸준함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타이밍을 한 점으로 보지 않습니다. 구간으로 봅니다. 구간은 사람에게 시간을 줍니다. 시간을 얻으면 호흡이 안정됩니다. 호흡이 안정되면 판단이 또렷해집니다. 판단이 또렷해지면 체계가 지켜집니다. 뉴스를 읽을 때 저는 세 가지를 구분합니다. 첫째, 오늘의 표정. 둘째, 정책의 문장. 셋째, 자금의 길. 표정은 헤드라인입니다. 문장은 의도입니다. 길은 실행입니다. 표정은 하루 만에 달라지고 문장은 몇 달을 동요시키며 길은 몇 년을 바꿉니다. 헤드라인이 요란할수록 문장을 찾고 문장이 불명확할수록 길을 확인합니다. 한 줄의 공지는 소란스럽지 않아도 강력합니다. 계좌의 개방, 결제 연결, 원화 진입 경로의 정비, 고객 확인의 강화 같은 문구는 표정보다 무겁습니다. 이런 문구가 쌓이면 길이 만들어집니다. 자금은 길을 따라 움직이고 가격은 자금을 따라 움직입니다. 자본시장의 기조를 볼 때 저는 두 개의 핸들을 봅니다.
위험자산 쪽으로 기울이는 핸들과 실물자산 쪽으로 닫는 핸들입니다. 어느 나라든 주기적으로 둘을 번갈아 씁니다. 위험자산과 성장산업의 유동성을 배분하면 주식과 디지털 자산이 숨을 쉽니다. 반대로 부동산의 과열을 제어하기 위해 소득자금 출처를 촘촘히 확인하고 대출의 속도를 제한하고 편법을 줄이는 장치는 문장보다 실행력이 큽니다. 이 둘이 함께 움직이면 상대 시장은 방향을 바꿉니다. 어느 날 갑자기 지수가 오른 것이 아니라 어느 날부터 계절이 뒤바뀌어 있었던 것입니다. 디지털 자산을 둘러싼 흐름은 두 방향에서 동시에 다가옵니다. 하나는 전통 금융이 제도권 상품으로 포장해 위험을 표준화하는 흐름입니다. 상품의 탄생은 성숙의 신호일 수도 있고 기대를 앞당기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결제송 금보관의 경로가 현실 경제에 붙어 들어오는 흐름입니다. 결제망과 포인트, 전자지갑과 계정이 유연하게 연결되기 시작하면 사용이라는 단어가 차트 밖에서 존재감을 갖습니다. 투자와 사용의 간격이 줄어들 때 가격은 소음보다 길을 더 잘 따라갑니다. 정치와 지정학의 뉴스는 자주 흑백으로 소비됩니다. 그러나 실제 의사결정은 회색지대에서 이루어집니다. 표면의 갈등과 이면의 협력은 동시에 존재할 수 있습니다. 전략 자산의 배치, 동맹의 역할, 방위의 비용 같은 문제는 긴 시간축 위에서 미세하게 조정됩니다. 이 영역은 단정이 아니라 시나리오로 접근해야 합니다. 특정한 문장이 나왔다고 해서 내일 시장이 뒤집히지는 않습니다. 다만 방향이 바뀌기 시작했다면 몇 달 뒤에 포지션은 오늘 준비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슈를 듣고 바로 매매하지 않습니다. 신호가 규정으로 바뀔 때까지 기다립니다. 규정이 바뀌면 그때 계획을 바꿉니다. 많은 분들이 시세가 일 퍼센트 오르면 장기 상승을 선언하고 일 퍼센트 내리면 모든 것이 끝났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디지털 자산의 본질적 변동성은 하루의 진폭이 아니라 축적되는 채택과 제도의 속도에서 나옵니다. 하루의 판단이 일 년의 수익을 결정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일 년의 규칙은 하루의 실수를 덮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소란을 관찰의 재료로만 쓰고 판단의 근거는 더 느린 신호에서 찾습니다. 연준의 문장, 감독당국의 가이드라인, 거래보관 보고의 표준화 같은 것들입니다. 이런 신호는 차갑습니다. 차갑기 때문에 믿을 수 있습니다. 은행과 증권, 결제와 플랫폼이 디지털 자산과 손을 잡는 장면은 점점 흔해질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누가 갑인가라는 질문은 의미가 줄어듭니다. 유저의 계좌가 편해지는 쪽이 이깁니다. 온보딩이 쉬운 쪽이 유동성을 가져갑니다. 수수료가 투명하고 위험이 설명 가능하고 문제가 생겼을 때 책임의 선이 명확한 곳이 표준이 됩니다. 이 표준 위에서 새로운 상품이 나옵니다. 파생과 이티에프, 지수와 체계적 리밸런싱 서비스가 붙습니다. 개인은 그 안에서 도구를 고르면 됩니다. 고르는 기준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이해할 수 있는 것만 고른다. 자신이 설명할 수 없는 구조는 멀리한다. 과거 수익 곡선이 아니라 최악의 시나리오에서 버틸 수 있는지부터 점검한다.
국내외 주식시장의 방향성에 대해 저는 가격보다 논리를 먼저 봅니다. 세제와 공시, 거래제도와 상장 정책이 성장주에 우호적으로 조정되면 지수의 체온이 달라집니다. 지수 일 포인트의 논쟁보다 정책 일 문장의 변화가 더 깁니다. 그 문장들이 쌓이면 기업은 자금 조달의 비용을 낮추고 투자자는 위험을 가격에 반영하기 쉬워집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속도와 구간입니다. 급격한 완화는 과열로 이어지고 점진적 완화는 기간을 늘립니다. 저는 후자를 선호합니다. 오래가는 상승은 대개 완만합니다. 완만하기 때문에 부주의하게 지나치기 쉽습니다. 그래서 기록이 필요합니다. 월간으로 포트폴리오 가설을 적고 분기마다 데이터로 검증합니다. 데이터는 배신하지 않습니다. 부동산은 다른 원리로 움직입니다. 거주와 투자를 나누어 생각해야 합니다. 거주의 기준은 생활권과 안정입니다. 투자의 기준은 현금 흐름과 위험입니다. 자금 출처의 확인이 촘촘해지고 거래 보고가 엄격해지면 레버리지의 속도는 줄어듭니다. 이 환경에서 과거의 습관을 그대로 적용하면 위험이 커집니다. 반대로 성장 주식과 디지털 자산은 유동성의 수혜를 나눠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또한 구간의 문제입니다. 변동성이 큰 자산을 일정 비중 이상으로 끌어올리는 순간 계좌의 일일 변동폭이 삶을 침해합니다. 그래서 비중은 욕심이 아니라 수면 시간으로 정합니다. 밤에 잠을 잘 수 있는 비중이 적정 비중입니다. 시장을 오래 이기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심플합니다. 첫째, 현금이 있습니다. 둘째, 분할이 자동입니다. 셋째, 리밸런싱 날짜가 정해져 있습니다. 넷째, 손절과 익절의 범위를 미리 써둡니다. 다섯째, 레버리지를 쉽게 쓰지 않습니다. 여섯째, 포모와 공포를 인정하고 숫자로 관리합니다. 저는 이 원칙을 채워 넣는 도구로 체크리스트를 씁니다. 예를 들어 현금은 목표 비중 이십 퍼센트, 분할 매수는 오 회, 간격은 가격 기준 삼 퍼센트 혹은 시간 기준 이 주, rebalancing은 매월 말 영업일, 손절은 포지션별 최대 손실 칠 퍼센트, 계좌 레벨 최대 낙폭 십오 퍼센트 경보, 이십 퍼센트 강제 휴식 같은 식입니다. 이 숫자는 예시일 뿐이며 개인의 소득과 목표, 손실 감내도에 따라 달라져야 합니다. 개인 상황과 손실 감내도에 따라 결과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과거 성과는 미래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분할 접근과 현금 비중을 고려하십시오. 디지털 자산 안에서도 차이가 생깁니다. 플랫폼형, 인프라형, 유틸리티형, 실험형으로 나누어 바라보면 도움됩니다. 플랫폼형은 네트워크 효과가 성숙해질수록 변동성이 줄고 인프라형은 사용량과 수수료의 구조가 가격의 바닥을 만들어줍니다. 유틸리티형은 실제 쓰임이 늘어날 때 살아납니다. 실험형은 주기적으로 강한 레버리지성 반등과 급락을 동반합니다. 투자 경험이 길지 않다면 실험형의 비중을 낮추는 것이 계좌의 생존에 유리합니다. 큰 수익은 대개 생존의 보상으로 뒤늦게 옵니다. 생존은 지루함의 다른 이름입니다. 지루함을 견디면 곡선이 부드러워지고 부드러워진 곡선은 오래 살아남습니다.
해외 정책의 변화는 디지털 자산 시장에 중요한 파장을 만듭니다. 몇 가지 가능성만 차분히 열어둡니다. 특정 지역에서 제도권 상품이 확장될 가능성, 다른 지역에서 지급결제 인프라와 연결될 가능성, 공공부문에서 데이터 디지털 자산의 보관과 회계 처리를 표준화할 가능성입니다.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움직이면 채택의 속도는 갑자기 빨라집니다. 그러나 가능성이 실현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사이에 수많은 가짜 신호가 나옵니다. 가짜 신호는 제목이 자극적이고 근거가 빈약합니다. 진짜 신호는 조용하고 실행 일정이 있고 책임 주체가 명확합니다. 그래서 저는 기사보다 공문을, 인터뷰보다 가이드라인을, 추측보다 서명된 문서를 찾습니다. 이 습관은 매매를 늦추지만 실수를 줄입니다. 국내 시장의 행정과 제도 역시 힌트를 줍니다. 전자지갑과 포인트, 간편결제와 인증이 유연하게 연결될 때 누구나 모르는 사이에 디지털 자산의 테두리에 서 있게 됩니다. 이 연결은 투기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라 사용 경험을 낮은 마찰로 제공한다는 뜻입니다. 낮은 마찰은 채택을 부릅니다. 채택은 변동성을 늦추고 변동성을 늦추면 새로운 자금이 들어옵니다. 따라서 가격이 조정될 때마다 도망가지 않고 구간을 정해 분할로 대응하는 것이 합리적일 때가 있습니다. 다만 모든 결정은 자신의 계획표에 적힌 규칙 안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즉흥은 후회로 끝납니다. 혼란의 시기에 필요한 것은 목소리를 낮추는 일입니다. 커뮤니티의 감탄사와 단정은 감정의 가속 페달입니다. 차는 가속 페달만으로 달리지 않습니다. 브레이크와 조향이 더 중요합니다. 기록이 조향이고 현금이 브레이크입니다. 저는 힘든 날일수록 화면을 덮고 노트를 엽니다. 주당 한 번, 월말 한 번, 분기말 한 번 같은 질문을 반복합니다. 내 가설은 데이터 앞에서 살아남았는가? 실패했다면 무엇을 바꿀 것인가? 성공했다면 무엇을 유지할 것인가? 이 세 문장을 몸에 붙이면 큰 뉴스가 와도 흔들림은 줄어듭니다. 종종 듣는 질문이 있습니다. 지금은 직진해야 하는가, 후퇴해야 하는가? 저는 직진이라는 단어 대신 실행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실행은 방향과 속도와 거리를 함께 고려합니다. 방향은 전략입니다. 속도는 분할의 간격입니다. 거리는 목표 비중입니다. 이 셋이 조화를 이루면 작은 굴곡은 목적지를 바꾸지 못합니다. 반대로 셋 중 하나라도 과하게 당겨지면 다른 둘이 무너집니다. 과속은 과열을 낳고 과소비는 탈진을 낳고 과신은 후회를 낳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요란한 순간에 속도를 줄입니다. 속도를 줄이면 길이 보입니다. 앞으로의 몇 달은 실적과 정책, 제도의 행보가 교차하면서 자주 소음을 만들 것입니다. 이때 확증 편향을 경계해야 합니다. 보고 싶은 것만 보면 시장은 늘 자신의 편이 아닙니다. 반대의 데이터도 눈앞에 올려두고 불편한 사실도 문장으로 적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섹터의 valuation이 이미 장기 평균을 크게 웃돈다면 기대의 속도를 낮춥니다. 디지털 자산의 네트워크 활동이 줄고 있다면 비중을 늘리기보다 숨을 고릅니다.
반대로 규제가 명확해지고 제도권 편입의 속도가 빨라지고 결제 연결고리가 늘어난다면 구간을 나누어 비중을 채워 넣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레버리지는 마지막 카드로 남겨둡니다. 레버리지는 수익을 앞당기는 듯 보이지만 시간을 줄입니다. 시간은 투자자의 가장 큰 자산입니다. 이제 오늘의 핵심을 한 문장으로 묶습니다. 뉴스는 거르고 자금의 길을 보고 구간으로 대응하고 규칙으로 버팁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여기에 두 가지를 덧붙입니다. 첫째, 자신의 생애 주기에 맞춘 포트폴리오를 설계합니다. 젊을수록 성장 자산의 비중을 조금 더 허용할 수 있지만 조금 더의 기준은 수면 시간입니다. 둘째, 세금과 규제는 반드시 확인합니다. 각 국가의 세금 법률 규제는 시기와 지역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실제 결정 전에는 현지 전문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개인 상황과 손실 감내도에 따라 결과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분할 접근과 현금 비중을 고려하십시오. 과거 성과는 미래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들고 가실 한 가지를 드립니다. 이번 달 안에 리밸런싱 날을 정하고 알람을 걸어 두십시오. 그날은 아무 뉴스도 보지 말고 계획표대로만 행동하십시오. 포트폴리오의 목표 비중을 확인하고 과체중은 덜고 저체중은 채웁니다. 손절 구간과 익절 구간을 다시 써넣고 다음 달에 분할 간격을 재조정합니다. 이 간단한 습관 하나가 계좌를 지켜줍니다. 계절이 바뀌어도 흔들리지 않는 이유는 원칙이 흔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그 원칙을 다시 점검하는 날로 삼으십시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장은 늘 우리보다 크고 뉴스는 늘 우리보다 빠릅니다. 그러나 규칙은 우리 손 안에 있습니다. 규칙이 있는 사람은 늦게 가도 멀리 갑니다. 우리는 추격 대신 구간을, 감정 대신 규칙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이 선택은 오늘도 내일도 그 다음 달에도 유효합니다. 여러분의 긴 여정을 응원합니다. 오늘의 정리는 여기까지입니다. 한강은 멀다의 현유하였습니다. 우리는 추격 대신 구간을, 감정 대신 규칙을 선택합니다. 틀어놓기만 해도 시장의 방향과 해야 할 일 한 가지를 가져가실 수 있도록 내일도 같은 원칙으로 준비하겠습니다. 이 콘텐츠는 정보 제공이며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시청자에게 있습니다.